안녕하세요, 인니산 인니초입니다. 오늘 세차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저의 차입니다. 이게 네, 혼다 차죠. 혼다 차. 인도네시아에서는 일본산을 많이 타요. 저는 사실 딴 거 안 보고 그냥 가성비만 봤어요. 사실 이건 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는 야, 왜 일본 차를 샀냐, 왜 한국 차 안 사고 일본 차 샀냐 라고 하실 분도 계시는데, 인도네시아에 살다 보면은 뭐 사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거 왜 그런지. 혼다랑 도요타를 사야지 팔 때도 그 가격을 쳐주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샀습니다. 일본 사태가 나기 전이었고 지금까지도 타고 있는데, 뭐 차를 한 번 사면 뭐 마음대로 바꿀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타고 있습니다. 그냥 사실 깡통이에요, 깡통. 그냥 타는 거예요. 사실 차를 살 때 내가 얼마 주고 샀지? 한 한국 돈으로 1700만원? 1700만원 조금 넘게 주고 산 것 같아요. 1700만원 그냥 현금으로 박치기 했습니다. Flex 해버렸습니다. 그냥 여기서 괜히 뭐 그냥 뭐 할부나 이런 거 하면은 더 머리 아파지고 가격 엄청 올라가거든요. 여기 이 나라 이자율이 엄청 높아가지고. 그래서 그냥 현금 박치기 해가지고 할인도 이빠이 받아서 샀습니다. 다음에 돈 많이 벌어가지고 여기서 열심히 해서 한국차 살게요. 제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혼다, 저거 도요타, 이거 닛산, 저거 도요타, 이거 도요타, 요거 뭐야? 요것도 도요타, 저거 혼다. 결론적으로 여기 있는 차는 다 일본 거예요. 지금 요 내 주위에 있는 차는 결론적으로 내가 문제가 아니라 시스템이 문제다. 일본 애들이 먼저 들어와가지고 자동차를 팔아 제꼈다 라는 게 결론입니다. 아, 내 불쌍한 차 아직도 제가 수리 못했어요. 사실 한 달째 이러고 타고 있는데 이거 언제 수리할지 모르겠지만 뭐 세차는 세차고 수리는 수리니까 세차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방금 도착했어요. 여기 시설은 뭐 최신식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가성비적으로는 괜찮습니다. 여기. 오, 이거 신기하다. 이런 최첨단 시스템? 야, 제대로 하네, 세차. 마스크 한 친구가 사장인데 중국계. 여기는 뭐 거의 뭐 중국계라 봐야지. 여기 또? 아, 세차하다 발견했는데 진짜 사고다 이거는. 아, 디테일한 거 보소. 여태까지는 맨날 가정부님한테 부탁했는데 이거 돈 주고 세차하려니까 조금 아깝긴 한데 이 정도의 퀄리티라면은 뭐 돈 안 아깝습니다. 와, 진짜 이 디테일 보소 진짜.
다행히 오늘 세차 와서 다행이지 이거 모르고 있었으면 하루 종일 돌아다닐 뻔했네 이거. 네, 한 명은 지금 물 세차하고 있고 한 명은 땜빵 때우고 있고 1타 2피 시스템. Awas masuk air 오케이? 야. 오. 여러분들 이거 잘 몰라서 그러는데 이 안에 닦아도 되는 건가? 이렇게? 아, 엔진 쪽에는 물을 안 붓고 딱 그냥 그 사이드만 딱 붓네. 이렇게. Awas masuk air야? 아, 내 유리창이요. 1차 거품 세차 끝나고 이제 2차 내부 세차. 예. 오, 신기하다 이거. Awas awas. 에이. 어, banyak kaca? 아, 이럴 수가. 와, 이거 열어서 이거 닦는 디테일 싫어? 내 차 박스 났을 때 라켓이 두 개가 있었는데 배드민턴 라켓하고 테니스 라켓 있었어요. 근데 엄마들이 배드민턴 라켓만 가져가고 테니스 라켓은 놔두고 갔어. 아우, 배드민턴 강국. 그러니까 우리 jangan lo 기름칠 디테일 보소. 아, 이 새끼 아까부터 놀고 있길래 내가 보니까 얘는 진짜 고급 인력이에요. 고급 인력. 왁싱 담당. 나처럼 일반 세차인은 들어오지 않겠다 이거지. 자기 같은 고급 인력은. 장애인 정신이 묻어있는 저 표정. 아, 내 세차하시는 분이랑 너무 차이가 나는데 저거? 호스에서 많이 차이 나는데? 왁싱과 일반 세차의 차이. 아, 여기서 그래도 되게 착한 게 그냥 해달라고 해주더라고 이걸. 아, 너무 많이 차이 나는데 이건? 아, 다음에는 왁싱 편 하겠습니다. 왁싱 편. 제가 차 박살난 거 좀 수리하고 왁싱 한번 가겠습니다. 왁싱. 이 보이실라나 모르겠네? 그거 아세요? 여기 이렇게 하면은 소리 안 나는데 여기 이렇게 하면 이렇게 소리 나. 와, 왁싱 짱! 아, 세차 완료했습니다. 결제하러 갑니다. 세차 다 하고. Berapa Bu? 아까 차량 바퀴 때운 거 세차한 거. 그래서 9만원 나왔습니다. 원래 이거 보시면은 세차가 5만원인데 2만원 더 받더라고요. 그래서 왜 2만원 더 받으려고 그러냐 그러니까 아까 그 있잖아요. 차량 올린 거. 그것 때문에. 그래서 난 내가 원하지 않았다 하니까 다시 깎아줬어요. 그래서 9만 루피아. Pak, ini ya untuk semua ya. Ya, terima kasih. 요. 오늘 세차하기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재밌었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봐요.